동지들! 지금부터 수요 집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동지여! 내가 있다! 내가 있다! 동지여! 예! 동지들! 악덕 자본! 개같은 자본을 향해 5초간 함성 발사! 한마음 한뜻으로 악덕 자본의 만행을 막을 수 있겠습니까? 네! 태광산업 석유화학 노동조합 단결력을 보여줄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어땠습니까? 하루아침에 파티오스라면 찍소리 못하고 죄인처럼 나가고 우리가 이 회사와 노예 계약했습니까? 일한 대가 받고 이익 창출된 거 조금 나눠달라는데 여러분 때리면 맞고 안 주면 안 주는 갑다. 경기 안 좋으면 안 좋아서 안 주고 좋으면 안 좋을 때 대비해야 하고 이게 맞습니까? 그냥 머릿수만 채워서 공장 잘 돌리고 그러다 문제 생기면 책상에 앉아 숫자 끼워 넣기 하듯 넣고 빼고 그래도 뼈 빠지게 일합니다. 셧다운 시작되면 새벽에 나와서 몇 시에 집에 갑니까? 누구 하나 말 못합니다. 왜? 머릿수 채워서 일만 하는 놈들이 어디 감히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고 싫으면 집에 보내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초입부에서 얘기했듯 인간에 대한 존중은 두려움에서 나옵니다. 정당하게 요구하고 내 거 뺏으려면 좀 화도 내고 합시다. 그죠?
사측에서 어떤 노조와의 작전이 들어올지 모릅니다. 여러분, 에스키모인들이 늑대 사냥할 때 칼날에 얼음을 붙여 짐승의 피를 발라놓는다고 합니다. 피맛만 녹아 지 혓바닥 감각 없어지는 것도 모르고 칼을 계속 핥다 보면 결국은 과다출혈로 죽습니다. 부디 회사의 달콤한 유혹에 빠져 단 한 사람의 노조 탈퇴하면 여기서 노조 없어지면 정말 노예가 되고 머리 한번 허리 한번 못 펴는 진짜 노예가 되는 겁니다. 똘똘 뭉쳐 노조의 힘을 모으고 그 어떤 사측의 유혹에도 절대 개인적으로 응하는 일 없도록 하십시오. 모든 것은 공식 절차로 밟아 노조가 결정날 것입니다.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설비팀 박진수입니다. 저는 15년 1월에 입사하였습니다. 사실 회사 입사하기 전 모기업의 노조활동 및 파업을 중시하는 시선을 바라보았습니다. 하지만 현재 태광산업에 2년 6개월 직장생활을 하면서 왜 그들이 파업을 하고 노조를 결성했는지 같은 노동자로서 공감을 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도 진행되고 있는 사측의 악덕 같은 행동으로 더욱더 노조의 필요성을 느끼고 있습니다. 저는 길지 않은 회사 생활을 하면서 사측의 악덕 행동을 보았습니다. 기념품이라고 준 프리미엄 김치, 와인, 농약쿠폰 등 말도 안 되는 가격을 책정하여 노동자에게 선물을 하였습니다. 한국 정부 태광산업 개발사의 제품으로 사측은 추락시켰고 오히려 노동자에게 맛도 없는 김치와 와인을 선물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노조가 없던 시절 작년 임금협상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강제로 임금이 인상이 적용되었고 참 말도 안 되는 노동 정책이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늘 사측에 당하고만 살았습니다. 이번에 우리가 노조가 생겼습니다. 여태까지 우리는 항상 끌려만 다녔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그리고 더 하나같이 뭉쳐서 사측과 투쟁해서 우리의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어야 합니다. 작년 8월 1년 중 가장 더운 8월달에 이공장 정수를 하였습니다. 정말 힘들었습니다. 뜨거운 날씨에 밖에서 땀을 흘리면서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때는 공장이 문제가 있으니 어쩔 수 없이 참아야 하는가 싶었습니다. 하지만 올해도 마찬가지로 8월달에 정수를 합니다. 이번에 느낀 것이 정말 사측이 우리를 이용한 돈 주고 일하는 사람으로밖에 생각하지 않는구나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를 사람답게 배려를 해주었다면 이런 파월 집회가 아닌 일정한 조정에서 종소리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화가 납니다. 우리가 이런 대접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누구한테도 사실을 인지를 못하였습니다. 다들 무거운 요즘 힘드시겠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우리가 함께 잡아서 꼭 놓고 갑시다. 우리 동의하고 있습니다.
투쟁! 투쟁! 자, 다시 한번 박진수 형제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